가로획이 이렇게 이쪽으로 나가는데 처음에 출발을 이렇게 해요. 그래서 거꾸로 들어간다고 해서 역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역입. 역입. 근데 이제 보시면 획의 중앙으로 붓끝이 다니는 걸 중봉이라고 하고, 중앙으로 안 다니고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서 이렇게 가는 거, 이런 것은 편봉이라고 해서 이건 쓰지 않아요.
음, 아,
이거 중봉만 쓰는 거예요.
아,
그러기 위해서 역입을 한 다음에 찍어서 이쪽으로 찍었으면 다시 이쪽으로 밀어요. 보세요. 이렇게 밀어. 그리고 이렇게 엎어서 나가. 그럼 중봉이 되는 거예요.
음,
여기서 만약에 그냥 나가면 중봉이 아니죠.
네.
붓끝이 여기 있잖아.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세워서 엎어서 면이 완전히 바뀌죠? 와서 여기서도 살짝 올라갔다가 딱 면을 바꿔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세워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자, 보세요. 자, 연속해서 쓸 테니까 찍어서 세워서 엎어서. 이렇게요. 알겠죠? 네. 이게 뭐 보통 일주일 정도 연습을 해야 돼요. IQ 120 정도 되는 사람.